궁금한 이야기 B. 자동차 비상등 언제 어떻게 켜는 걸까? 끼어들기 하고 비상등 왜 켜는 거야? 사고가 났을 때 비상등의 본래 의미는 말 그대로 비상등입니다. 차량에 이상이 생겼거나 사고가 났을 때 내 차의 상태를 다른 차량에게 알리는 비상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상등은 따라오는 뒤 차에게 알려야 할 때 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주차장에서 주차할 때, 주차장에서는 비상등을 켜는 순간 뒤 차량에게 주차를 해야 하니 잠시 멈추어 양해를 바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간혹 비상등을 켜지 않아 주차를 할 수 없게 되거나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기 직전에는 비상등을 꼭 켜주시기 바랍니다. 운전 중 후진할 때, 후진할 땐 사고가 나지 않도록 뒤 차량이 알아볼 수 있는 신호를 줘야 합니다. 후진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정상적인 주행 방향이 아니기 때문에 후진이 필요한 경우에는 비상등을 켜서 어떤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인지시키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끼어들기 할 때, 주행을 하다 보면 끼어들기 어려운 곳을 끼어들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때 양보해준 차량에 미안함을 표시하거나 고마운 마음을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 차가 막히는 구간에서 무리하게 끼어들기를 했다면 비상등을 켜고 미안합니다 또는 고맙습니다 라는 인사를 해주세요. 잠시 정차가 필요할 때, 차를 주행하다 보면 잠시 정차를 해야 할 상황이 생깁니다. 이때 잠시 정차를 한다는 의미로 비상등을 켜놓으면 다른 차량이 정차인 상태를 빠르게 캐치할 수 있습니다. 원활한 교통 흐름을 위해서 정차 시에는 자동차 비상등을 반드시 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욱 빠르게 본투로드의 자동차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